안녕하세요, 글라스온 안경입니다. 하루에도 10번 넘게 듣는 말, 안경 렌즈 좀 얇게 해달라, 눈 좀 덜 작아 보이게 해달라 인데요. 그런 렌즈 두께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안경 렌즈 두께를 줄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고객님들이 많이 알고 있는 방법, 안경 렌즈 압축입니다. 근데 사실 압축된 렌즈라는 것은 없습니다. 안경 렌즈 소재 자체가 다르고 굴절률이 다르다는 표현이 정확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고객님들께 쉽게 설명하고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압축이 몇 번 된 렌즈라고 설명드리고 있어요. 안경 렌즈의 굴절률은 1.56, 1.60, 1.67, 1.74 이렇게 4단계 렌즈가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숫자가 커질수록 렌즈는 얇아지고 흔히 말하는 압축의 단계가 올라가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가장 얇은 렌즈는 1.74이다 정도로 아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안경테 선택입니다. 안경 렌즈 두께를 줄이려면 착용자의 동공간 거리를 적용해서 안경테 선택을 하면 되지만, 이 동공간 거리, 눈 사이의 거리는 내 마음대로 늘리거나 줄일 수가 없는 타고난 환경이기 때문에 동공간 거리를 고려해서 안경테를 선택하면 복잡합니다. 그래서 되도록 작은 안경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께에 대한 고민은 근시를 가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안경테를 작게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 근시는 중심부는 얇고 가장자리로 갈수록 두꺼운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경테 선택 시 작은 테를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안경테가 큰 제품과 작은 제품을 만들어서 사진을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안경 렌즈 설계도 중요한데요. 기본적인 안경 렌즈 설계는 구면, 비구면, 양면 비구면 이 세 가지입니다. 구면보다 양면 비구면으로 갈수록 두께가 얇아지고 왜곡이 적어지게 됩니다. 왜곡이 적다 보니 눈이 덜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 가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 고도근시들은 비구면 이상 등급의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양면 비구면 렌즈도 보급화되고 있는데, 실제 안경 렌즈를 가공해서 이 설계에 따른 두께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안경테 두께. 가급적 두꺼운 안경테, 금속보다는 뿔테를 사용한다면 두께를 감출 수 있고 파워링, 삼각을 좀 더 가려서 깔끔한 모양을 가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눈이 빙그르 도는 것처럼 보이는 안경렌즈의 이 불투명 라인, 가장자리 라인을 파워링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줄일 수 있는 방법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가지 방법 말고도 정점간 거리를 줄이는 방법 같은 다른 여러 가지 고려 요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속눈썹이 닿을 수도 있고 김서림이 더 증가한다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위 네 가지 방법만 활용해도 전보다 훨씬 더 얇고 보기 좋은 안경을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높은 굴절률 1.74, 왜곡 없는 설계 양면 비구면 렌즈, 좌우 폭이 좁은 안경테 선택, 가급적 안경테 두께가 높은 테를 선택한다. 이상 글라스온 안경이었습니다.